좋은 땅은 눈에 띄기 전에 잡아야 한다는데 좋은 땅을 미리 알 수 있는 방법 없을까?
이런 생각 해보신 분들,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딱 3분만 투자하세요. 좋은 땅을 미리 파악하기 위해서는 주변 개발 흐름을 알면 됩니다. 개발 흐름의 주요 요소는 바로 교통과 산업입니다. 이 두 가지를 모두 충족하면서 아직 알려지지 않은 땅이 있습니다. 바로 용인 기흥구 상하동인데요. 상하동 개발 흐름 확인해 볼게요. 먼저 교통입니다. 동백, 신봉 경전철 신설. 동백 신봉선은 동백역에서 GTX 구성역, 성복역, 신봉역까지 이어지는 노선입니다. 개통되면 신분당선, GTX-A, 수인분당선까지 이용 가능하게 되죠. 대규모 교통 인프라 확충 사업에 해당되네요. 상하동 지곡동 연결도로 확포장. 최근 용인시는 지역 주민의 편의를 위해 연결도로를 새로 확포장하여 교통 편의성을 증대시켰습니다. 이는 주변 토지들의 연결성을 높여주는 중요한 요소로 개발 청신호에 해당합니다. 다음은 산업요소 확인해 볼게요. 용인 지곡 일반 산업단지는 올해 8월 말 준공 인가를 받았습니다. 용인시장은 해당 산업단지가 플랫폼시티, 삼성전자 기흥캠퍼스, 반도체 클러스터, 용인첨단 반도체 국가 산업단지를 잇는 L자형 반도체 벨트의 완성도를 높이는 역할을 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용인 기흥구 상하동은 개발 흐름 두 가지 요소를 모두 충족하면서 아직 많이 알려지지 않은 땅입니다. 이렇게 좋은 땅, 제가 어렵게 구해왔습니다. 용인시 기흥구 상하동에 위치한 토이므로 현재 앞에 말씀드린 동백신봉선의 동백역과 약 2km이며 상하동 지곡동 연결도로 바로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추가로 지곡산업단지와도 약 2km로 교통과 산업을 모두 잡은 땅이에요. 이런 땅이 지금 분양가 50만원대로 나와 있습니다. 도로 바로 인접한 토지라 특히 더 개발 압력과 투자 가치가 높아요. 좋은 땅은 눈에 띄기 전에 미리 조용히 가져가야 하는데 지금 상하동 땅 빨리 선점해야겠는데요. 어렵게 구한 매물이라 얼마 안 남았어요. 상단 번호로 얼른 연락하세요. 해당 물건지는 투자용 토지로 개인 판매 문의는 받지 않습니다. 조용히 개발 흐름 몰리고 있는 기흥구 상하동 땅. 아직 안 늦었습니다. 전화주세요. 카카오톡 채널로도 상담 가능합니다. 편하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